성환이 형이랑 인사하는 거 보니까 성환이 형보다 형님이신 것 같아요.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아이고. 지역이구나.
아이고, 유하나 빨리 봐줬어야지.
좋아, 저기.
예.
골 밑으로 키가 안 큰데.
그 골, 예, 골밑들이 다 조금씩 그래도 일 대 일, 어, 어, 메이드 좋고.
차근차근하네. 메이드가, 메이드가 좋아. 어, 일 대일로 자기보다 작으면 늦네.
그니까요. 어, 아이고.
아, 깝.
<laughs>
어, 나이스. 아, 깝. Nice. Good.
형 너무 무거운데? <laughs>
팔이 진짜 긴다.
창현이 형이요?
어이구.
저 십 번 분이 되게 알자로 다 잘해주시네.
근데, 근데 키 그렇게 안 큰 것 같아.
예.
내가 섰을 때 나랑 별 차이가 없어서 막을 것 같았는데 못 막겠더라고.
비슷해요? 어, 어. 어.
삼이네? 쓰리 투네?
예.
아,
어, 나- 날개를 줘줘야 되는데. 육, 오, 사, 삼, 이.
길다. 쓰리 투를 되게 길다. 쓰리 투야, 쓰리 투. 어, 아, 그래? 아, 그래? 아, 오케이. 잘못 알았네.
아.
아, 엄청 올라오네.
아까 사, 삼 점을 계속 맞으니까 좀 올, 올렸나 봐요.
이게 몇, 이게 사 쿼터였나요?
삼 쿼터.
삼?
아이고. 짧다.
아이고. <laughs>
이거는 십사 초야, 아니면 다시 십사 초 아니지?
십사 초.
이거 우리 소유한 거 아니지?
네, 십사 초. 네네네네.
왜 뭔데? 파울이야?
네.
다음부터 팀 파울이야! 와, 높다.
그러니까 탄력이 좋으시네.
저 방금, 아, 저걸 저러네.
홈팀 팀 파울이요. 때려. 아이고, 저기서 들어.
아이고, 오.
오야, 오.
뭐야. 아, 뻑뻑하다. 외곽 슛이 없으니까.
네.
와. 근데 각이 진짜 높다.
맞아요. 창, 창근이 형은 각이 좀 높다.
어, 진짜 높다.
뭔가 창근이 형 뭔가 찍기가 까다로워.
음. 어. 성환이 형 미스네.
어.
아이고. 나이스.
Good shot. 어, 아, 성환. 오, 이거 다 메이드가 좋아 진짜 미스들이.
어.
제가
Good shot.
아이고, 오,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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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아.
아우 씨. 진짜 성환이 형 오펜스 리바운드 진짜 우리 팀에서 밑선들보다 더 많이 잡는 것 같은데.
그러게. 음, 음.
<laughs>
여기까지.
아, 이제 슬슬 슬슬 깨 깨네.
오늘 골밑이 너무 없어.
예.
너무 안 돼. 걔 기훈이는 못 나온대?
기훈이는 당분간 쉬고 한 삼, 사 개월?
당분간이 얼마나요?
그러니까 이제 걔 아마 칠월인가에 이제 그 일하는데 계약 끝나가지고 서울로 올라온다 그랬거든요.
응.
좀 취업 좀 하려고 하나 봐요. 예.
걔도 그냥 요식업 쪽 아니야?
네, 맞아요.
음식을 잘하나 걔?
조리학과로 알고 있어요.
어울리지 않아 뭔가. 키도 커가지고.
<laughs>
뭐야, 수비 완전 깨졌다. 뭐야, 삼 점이야 뭐야.
이 점, 이 점.
다 잡혔다.
그러게요.
부담되네. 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짧다.
일.